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시며 그들을 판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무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니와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내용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고라 자손들의 시편을 봤는데 오늘도 고라 자손들의 고백이죠. 지금 어떤 상황인가 하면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에서 패해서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이 시편 기자는 마치 그 모습을 주께서 자신들을 버리시고 마치 잡아먹힐 양처럼 대적들에게 내어주시며 헐값으로 파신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즉 주께서 우리를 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대적들의 손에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야 다른 나라, 다른 민족 사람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조롱거리가 되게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놓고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고통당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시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죠.
뭐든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냥 눈에 보여지는 현상만 보고 쉽게 판단하고 또 쉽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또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됐는가? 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됐는가? 그 사실관계를 확인해 보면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데요. 오늘 이스라엘이 이 전쟁에서 패하고 포로로 끌려간 이유도 마찬가지죠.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내어주셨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이면에는 어떤 사실이 숨겨져 있는가 하면 사실 그들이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고 사실 그들이 먼저 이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현상만 놓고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나? 아니죠. 이스라엘이 먼저 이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것이 사실이죠. 자신들의 힘으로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싸울 수 있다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생각했고 이 전쟁에서도 그런 마음으로 나아갔으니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승리할 수 있다는 교만과 자랑이 결국은 패배의 원인이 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은 영적 교만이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요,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존재죠. 정말 이제 우리 인간의 존재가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는 비행기만 타봐도 알고요. 아니 비행기 못 타면 그냥 높은 산에 올라가 보면 알 수 있어요. 아니 높은 빌딩에 올라가도 우리는 인간의 존재가 얼마나 우스운 존재인지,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알 수 있죠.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에 비할 때 우리는 도저히 비교할 수조차도 없는 그런 정말 이 만물의 찌꺼기와도 같은 그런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숨쉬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아니면 우리는 숨쉬는 것도 불가능한 존재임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시고 우리 몸에 피가 흐르게 하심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숨쉬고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것이지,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심장을 멈추시면 오늘이라도, 아니 지금 이 순간이라도 심장이 멈추면 우리는 숨조차 쉬지 못하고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죠. 더 나아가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덕분이었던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지금까지 온 것이고 또 지금 이만큼 먹고 사는 것이고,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겸손함을 잃어버릴 때 정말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반드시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비록 전쟁에 패하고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이들에게는 소망이 있었거든요. 그 소망이 있는 이유는 주님을 잊지 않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우리 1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비록 말로 다 할 수 없는 이들이 닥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님께 대한 소망은 변함이 없었다는 거예요. 인간은 꼭 참 그런 것 같아요. 어리석은 것 같아요. 영적 교만에 사로잡혀가지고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다가 실패하고 넘어지고 그러고 난 뒤에 다시금 하나님을 찾게 되고 다시금 그 실패를 통해서 그 넘어짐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을 깨닫고 돌아오는 존재가 참 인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라도 그런 과정 속에서라도 깨닫고 돌아온다는 것이 참 귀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이 소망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데요. 우리 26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자, 이 말씀의 참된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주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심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인자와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풍성하고 얼마나 크고 얼마나 위대한지를 주님 온 천하에 드러내 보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고백과 같은 거예요. 즉 하나님의 인자하시고 긍휼하신 그 성품에 기대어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우리 믿음 안에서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즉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늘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어서 나아가는 거야. 그 하나님의 속성에 기대어서 나아가는 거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의 공의 그 가운데 우리가 심판받고 또 징계받고 그런 뼈아픈 과정과 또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속성에 기대어 하나님의 그 인자하시고 긍휼하신 성품에 기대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도우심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소망이죠. 그리고 그 소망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고난을 만나죠. 그 고난 가운데 우리도 이스라엘 자손들이 고백한 것처럼, 오늘 고백했던 것처럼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 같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 생각들이 우리를 괴롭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심을 믿고 기도함으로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을 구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실 것입니다. 박영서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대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고 그분의 성품을 이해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분께 인격적으로 순종하는 것이다. 정말 그렇습니다. 고난 가운데, 그 고난 가운데도 반드시 그 담겨진 하나님의 뜻이 있거든요. 정말 하나님이 그 고난 가운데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 그리고 그분의 성품을 이해하는 것, 그리고 그분께 우리가 인격적으로 또 전인적으로 순종하는 것. 그래서 박영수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외롭고 억울할 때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단지 우리의 원통함을 풀어주는 응답자로만 계시는 것이 아니고 원통한 일을 당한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원통함을 같이 뒤집어 쓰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억울한 나은 사람, 하잘것없는 나은 사람의 자리에 그분의 모든 능력과 명예를 걸고 동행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원통함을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억울한 일 당했을 때 그 억울함을 하나님이 대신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외롭고 억울한 일 당할 때 기도하는 것을 박영수 목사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어떠한 고난 중에도 항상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늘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고난 중에도 소망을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